예로부터 뽕나무는 장수나무라고 불리며 건강과 장수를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뽕나무 밑에 오래 살아라 라는 말은 건강하게 오래 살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죠. 그리고 옛날 어르신들이 아이들에게 뽕잎 먹고 누에처럼 건강해라 라는 말을 하신 이유가 누에가 뽕잎만 먹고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처럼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자라길 바라는 마음에서 쓴 비유였습니다. 또 뽕나무 잎 뽕잎은 쌉싸름하지만 몸에 좋은 성분이 많아서 옛날부터 약초처럼 쓰였기에 힘들고 지칠 때 뽕잎을 먹으며 뽕잎도 약이다 라는 말을 하시기도 하셨죠. 그런데 이 뽕잎차 한 잔이 당뇨에도 아주 좋다고 해서 오늘 자세히 알려드리려 합니다. 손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도 뽕잎차 먹고 힘내서 더 좋은 건강정보 가져올게요. 좋은 정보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알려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뽕잎차 한 잔이 주는 놀라운 기적의 효능 첫 번째, 뽕잎차는 혈당 조절에 좋습니다. 뽕잎차는 특히 혈당 조절에 뛰어난 효과가 있는 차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뽕잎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 DNJ라는 성분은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 인슐린을 내보내야 하는 부담이 줄어들고 이는 곧 췌장의 부담도 줄여준다는 뜻입니다. 또한 뽕잎은 식이섬유도 풍부하여 장 속에서 당분을 천천히 흡수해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도록 돕습니다. 이로 인해 혈당이 급상승하는 혈당 스파이크 현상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2007년 우리나라 대학병원의 한 연구팀은 제2형 당뇨 환자 20명을 대상으로 4주 동안 뽕잎 추출물을 섭취하게 한 결과 식후 혈당이 20에서 30mg 감소한 것이 관찰되었고 특히 식사 후 급격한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50대의 한 여성은 하루 2잔씩 뽕잎차를 마시고 3개월 뒤 공복 혈당 수치가 140에서 115로 떨어졌고 식사 후 혈당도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었고 피로감도 줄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뽕잎차는 혈당을 떨어뜨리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미 저혈당 증상이 있거나 혈당 강하제를 복용 중인 환자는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뽕잎차 한 잔이 주는 놀라운 기적의 효능 두 번째, 뽕잎차는 혈압 조절에 좋습니다. 뽕잎차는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혈압 관리에도 도움을 주는 자연 건강 음료인데요. 뽕잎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체내에 쌓여있는 나트륨, 즉 소금 성분을 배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나트륨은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상승시키는 주된 원인 중 하나인데 뽕잎차를 꾸준히 마심으로써 나트륨이 체외로 배출되면 혈관이 보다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 혈압이 낮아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또한 뽕잎에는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관벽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50대의 한 남성은 평소 혈압이 140대로 올라 걱정되었는데 한 지인의 추천으로 뽕잎차를 마시기 시작했고 꾸준히 마신 지 2달 후 혈압이 125에 80으로 조절되어 현재도 매일매일 챙겨 마신다고 합니다. 뽕잎차의 또 다른 장점은 이뇨작용인데 체내 불필요한 수분과 염분을 배출함으로써 혈압 상승의 부담을 줄여주니 소금 섭취를 많이 하는 사람에게 뽕잎차는 자연이 주는 천연 음료인 셈입니다. 뽕잎차 한 잔이 주는 놀라운 기적의 효능 세 번째, 뽕잎차는 콜레스테롤 조절에 좋습니다. 뽕잎에 풍부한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억제합니다. 산화된 나쁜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쉽게 달라붙어 동맥경화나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므로 이를 막는 것은 매우 중요한 예방조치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뽕잎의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 속에 들어가서 콜레스테롤과 담즙산을 흡수한 뒤 대변으로 배출됨으로써 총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과정에서 간에서는 새로운 담즙산을 만들기 위해 혈중 콜레스테롤을 사용하고 결과적으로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가 서서히 낮아지게 됩니다. 실제로 가족력이 있는 고지혈증 전 단계의 40대의 한 여성은 기름진 음식이 많았던 생활습관 때문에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졌는데 뽕잎차와 식이조절을 병행한 결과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160에서 125로 개선되었고 그 뒤로 예방 차원에서 꾸준히 마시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뽕잎차 한 잔이 주는 놀라운 기적의 효능 네 번째, 뽕잎차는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뽕잎차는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뽕잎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이나 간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 장내에서 수분을 흡수해 팽창하면서 위를 채우고 음식물의 소화와 흡수를 천천히 진행시켜 식욕 억제 효과를 냅니다. 실제 사례에서 30대의 한 여성은 저녁 식사 전 뽕잎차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고 나서 식사량이 줄었고 3개월 만에 체중이 5kg 감소했고 특히 복부 지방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대사증후군 초기에 있던 40대 남성은 평소 탄수화물 섭취가 많은 편이라 뽕잎차를 식후에 꾸준히 마셨고 그 결과 체지방률이 27%에서 22%로 개선되었는데 운동도 꾸준히 병행했더니 효과가 더 좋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뽕잎차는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배변 활동을 좋게 하고 복부 팽만감 해소에도 효과가 있고 체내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지방의 대사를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작용도 합니다. 특히 플라보노이드는 항산화 기능과 함께 지방세포의 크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어 뽕잎차를 꾸준히 섭취할 경우 체지방 감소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한편 뽕잎차는 카페인이 없어 밤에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부드러운 이뇨작용을 통해 체내에 쌓인 노폐물과 수분을 자연스럽게 배출시켜줍니다. 그 결과 체내 순환이 잘 되게 도와주어 부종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뽕잎을 제대로 잘 먹기 위한 간단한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일 간단한 뽕잎차로 만들어 드셔보세요. 먼저 말린 뽕잎 한 큰술에 물 300ml를 넣고 중약불에서 5분에서 10분 정도 끓입니다. 잘 우려낸 뒤 건더기는 걸러내고 따뜻하게 드시거나 또는 식혀서 냉장 보관 후 아이스티로 마시면 됩니다. 꿀 한 잔이나 레몬즙을 추가하면 맛이 더 부드러워집니다. 그런데 뽕잎차 섭취 시 뽕잎에 있는 DNJ 성분이 당 흡수를 억제하기 때문에 과다 섭취할 경우 저혈당이나 소화장애 등을 유발할 수 있어 하루 두세 잔만 마시는 게 좋고 혈당 강하제, 고혈압약, 혈당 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은 뽕잎차와 같이 먹으면 상호작용될 가능성이 있으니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밥 반찬으로도 좋은 뽕잎 나물 무침 알려드릴게요. 말린 뽕잎으로 할 경우에는 미지근한 물에 30분 정도 불린 뒤 끓는 물에 데쳐서 체에 받쳐 찬물에 헹구고 꽉 짜서 물기를 제거해서 준비해 둡니다. 생뽕잎인 경우에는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고 30초에서 1분간 데친 후 찬물에 헹궈 물기를 제거해서 준비해 둡니다. 데친 뽕잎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큰 볼에 뽕잎을 담고 다진 마늘, 파, 국간장, 참기름, 깨소금을 넣고 살살 조물조물 무쳐줍니다. 기호에 따라 고춧가루를 소량 넣어도 좋고 된장을 살짝 넣어 무쳐도 구수하고 맛이 좋습니다. 비빔밥 재료로 활용해도 아주 잘 어울리고 밥 반찬으로 드셔도 담백하고 깔끔합니다. 뽕잎차는 단독으로 마셔도 좋지만 같이 먹으면 효과가 몇 배 더 좋은 식품이 있습니다. 최고의 궁합 첫 번째는 생강입니다. 뽕잎차는 기본 성질이 약간 서늘하기 때문에 열을 내려주고 혈당 조절과 콜레스테롤 배출 등에 좋은데, 생강은 성질이 따뜻해서 소화를 잘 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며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체질적으로 찬 성향인 사람이 뽕잎차만 마시면 속이 더 차거나 설사할 수 있는데, 따뜻한 기운에 생강을 곁들이면 균형을 맞춰주어 좋습니다. 그리고 뽕잎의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 속에서 콜레스테롤과 담즙을 흡수한 뒤 대변으로 배출되고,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장 운동을 도와 둘을 같이 먹으면 장 건강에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함께 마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뽕잎과 생강을 냄비에 넣고 약불에서 10분에서 15분 정도 끓입니다. 그리고 체에 걸러 따뜻하게 마시면 좋습니다. 꿀을 조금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흡수력도 좋아집니다. 뽕잎차를 다 우리고 난 뒤 따뜻한 상태에서 생강즙이나 생강가루를 첨가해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체질에 따라 생강은 조금 자극적일 수 있으니 처음 먹을 때는 생강을 조금 넣는 게 좋고, 위가 예민하거나 속쓰림이 있는 분들은 주의를 해야 합니다.
최고의 궁합 두 번째는 레몬입니다. 뽕잎차에 풍부한 플라보노이드와 DNJ 성분이 노화와 질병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레몬의 비타민C가 함께 작용하면 활성산소를 없애거나 중화시키는 항산화 효과가 더욱 커져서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뽕잎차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레몬의 산미가 소화를 촉진해서 함께 마시면 소화에도 좋고 혈당 관리에도 좋은 엄청난 효과를 가진 차가 됩니다. 뽕잎 레몬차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뽕잎차를 우리고 나서 따뜻하거나 미지근할 때 레몬즙을 한 티스푼 정도 넣어 섞어 마시면 좋고, 얼음을 넣어 아이스 뽕잎 레몬차로 즐겨도 상큼합니다. 여기에 꿀을 조금 추가하면 단맛도 나고 건강 효과도 좋아집니다. 최고의 궁합 세 번째는 계피입니다. 뽕잎차와 계피 둘 다 혈당 조절을 강화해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뽕잎차에 들어있는 DNJ 성분이 탄수화물이 당으로 전환되는 것을 억제하는 반면, 계피는 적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혈당이 안정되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계피는 혈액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고, 뽕잎차는 콜레스테롤 조절에 도움을 주어 둘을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 탁월합니다. 뽕잎 계피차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뽕잎차를 우리면서 계피 스틱 한 조각을 함께 넣고 우려내면 은은한 계피향과 맛이 더해집니다. 또는 뽕잎차를 다 우리고 난 뒤 계피가루를 약간 첨가해도 좋습니다. 계피는 과다 섭취할 경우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하루 한두 잔 정도가 적당하고, 임산부나 간 질환이 있는 분은 섭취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알아보니 뽕잎차는 당뇨만 좋아지게 하는 그런 차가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을 좋게 해주는 차인 것 같습니다. 물론 뽕잎차만 먹는다고 다 좋아지는 건 아니니까 영양가 있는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함께해서 모두 모두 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저도 신나서 더 많은 공부해서 다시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